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 주님의 자비를 구합니다. 도처의 죄악과 삶의 핍절함으로부터 나오는 탄식과 고통의 소리가 가득합니다. 현실적인 상황만 보면 주님의 돌보심이 멈추신 것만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아버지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아침 온라인을 통해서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하며 사랑의 말씀을 듣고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며 삶의 모든 고통과 문제들을 맡기기를 원합니다. 또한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만나며 열방의 통치자 되신 주님으로 인하여 새로운 용기와 힘을 얻게 하옵소서. 우리의 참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아멘. 예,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예, 우리의 신앙생활은 죄악된 본성을 거슬러 올라가는 힘든 여정입니다. 세상에 대한 안목의 정욕과 육체의 욕망은 사실 우리 인간에게는 자동이죠. 죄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교도소에 갈 형법상의 범죄는 안 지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결국 죄인일 수밖에 없는 거죠. 따라서 아무리 악하고 아무리 잘나도 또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흐르는 강물을 따라 보트를 띄우면 어떻습니까? 그냥 잘 떠내려 가겠죠. 그런데 물살의 방향을 거슬러서 노를 저으면은 엄청난 힘이 들게 됩니다. 우리의 죄를 거스르는 일은 힘이 들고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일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바보처럼 여겨지겠죠. 하지만 어떻습니까? 물결을 따라 떠내려가면 심판의 절벽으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거슬러 올라가야 목숨을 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자신만의 힘으로 그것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받아야 합니다. 나의 욕망과 세상을 거슬리고 세상이 주는 모욕을 이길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말씀을 들어야 자유가 생기고 거기서 지혜가 생기고 믿음이 생기고 용기가 생기고 평안이 흘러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생겨서 이 험한 죄악과 세상의 물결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절벽 위에 핀 꽃을 따다주기 위해서 천길 낭떠러지 위도 서슴치 않고 올라갔다던 어떤 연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까? 그런데 끔찍하게 싫은 사람이 물 한 컵 떠주시오 이렇게 말한다면 바로 옆에 물컵이 있고 옆에 정수기가 있다 하더라도 질색을 하며 도망가고 싶어지겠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다면은 우리의 이 믿음 생활, 우리의 신앙은 그저 딱딱한 종교 의식과 지루한 의무감으로 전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그 사랑을 지켜야 되는 거죠. 자, 사랑은요, 단순한 순간의 감정이 아닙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사랑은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연애는 불꽃이고 결혼은 난로와 같다 라고 하죠. 계속 땔감을 넣어주고 불이 꺼지지 않도록 깨어서 졸지 말고 계속 불을 지피지 않으면 난로는 언젠간 차갑게 식어버릴지 모릅니다. 우리의 가장 귀한 시간을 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일이 곧 난로에 땔감을 넣고 불을 지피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에게 친근히 하라고 권면을 했습니다. 자, 거기서 여호수아가 말한 친근히 하라는 히브리어로 착 달라붙어라, 꼭 붙잡아라, 있는 힘을 다해서 쫓아가라는 그런 의미로 쓰이는 단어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쫓아가 매달려야 한다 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말씀에 매달리는 것이 바로 주어진 축복을 탄탄하게 지켜나가는 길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우리의 본능은 자꾸만 하나님을 뒤로 하고 뛰쳐나가서 자신의 힘을 믿으며 살라고 합니다. 넌 할 수 있어. 하나님 없이 할 수 있어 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자기 멋대로 인생을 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바로 위험한 유혹의 시초가 되는 것이죠.
하이에나가요, 새끼 사자를 공격한답니다. 그런데 공격할 때 가장 먼저 어미 사자에게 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한다고 해요. 그래야 쉽겠죠. 어미 사자의 간섭이 귀찮다고 자유를 찾아 홀로 떨어진 사자 새끼는 바로 난폭한 하이에나 떼들의 사냥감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언제 악한 세력의 밥이 될지 모르는 연약한 존재지요. 스스로 강하다고 여기며 자신을 과신하는 그 교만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존의 열쇠가 뭐죠? 하나님께 착 달라붙는 거죠. 예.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있는 자리에서 한번 반복해서 말씀해 보십시오. 붙어 있어야 산다. 예. 우리 청소년들한테도 이렇게 같이 해보라 그랬는데, 예, 붙어 있어야 산다. 응? 아무데라고 또 막 붙으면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말씀 예, 십삼 장 칠 절에 뭐라고 합니까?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고 하지요. 사업을 하는 어떤 분이 빚을 내서 좋은 집과 아주 비싼 차를 타고 다닙니다. 그 이유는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줘야 사람들이 자신에게 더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분은 항상 빚에 시달리고 사업은 적자를 내고 있었고 결국은 부도를 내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말씀대로 뭡니까? 부자인 채 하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재산이 사백억인데 조립식 가건물 주택에 살면서 매일 허름한 옷을 입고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만 사 먹는다고 합니다. 예. 그 사람이 그렇게 알부자인지 아는 사람만 안다고 하죠. 뭡니까? 가난한 채 하여도 부자인 사람이죠. 예. 지혜로운 사람은 텅 빈 것을 꽉 채운 것처럼 꾸미지 않습니다. 허세를 부리는 것은 내가 실속 없다고 떠들고 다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 엄청난 재산을 은닉해놓고 짜장면만 먹는 그런 부자의 삶을 지향해야 될까요? 그렇게 살아야 될까요? 뭐 허세를 부리고 막 그러고 사는 것보단 실속 있는 부자가 좋겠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재물을 하나님 앞에서 상대적으로 여기는 것을 훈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뭐 돌고 돌아서 돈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언제까지나 가지고 있을 수 없음을 성경은 지속적으로 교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벌고 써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죠.
자, 사실 쓰는 것은 외형적으로 뭐 돈이고 재물이지만 그것이 영혼과 마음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에는요, 돈에 대한 교훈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면은, 뒤로 좀 가야겠네요. 예. 한번 보실까요? 예. 어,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말씀으로 훈련된 선한 사람들은 자녀들도 잘 양육하고 성경의 원리로 모은 재산을 유용하게 쓰며 자녀들에게도 상속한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죄인은 재산을 벌금으로 날리거나 돈을 막 많이 쌓아놨어도 죄악된 자녀들이 다 떨어먹는다는 것입니다. 어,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는 불쌍히 여, 여기는 자는 어, 복이 있는 자니라. 아멘. 궁핍하면 인기가 없어지고 돈이 많으면 인기가 많은 것은 이제 일반적인 세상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돈이 많다고 또 친구가 많다고 어떤 사람들을 업신여기거나 무시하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돈이 많아서 친구가 많으면 그 친구와 이웃을 돕는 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물질의 축복을 허락하신 목적이라는 거죠. 또 십오 장 잠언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예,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살아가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를 오가면서 거대 기업이 된 이 롯데그룹이 있죠. 자, 이 롯데그룹이 어, 다른 재벌들도 좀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형제들 간의 싸움으로 좀 유명한 회사입니다. 롯데그룹의 설립자인 신격호 회장은 동생 신준호 회장과 함께 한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요. 예, 신준호 회장이 라면 사업을 합시다 형님 하고 건의하자 라면으로 무슨 사업이 되겠느냐, 거기로부터 이제 두 형제가 이 싸움이 붙어서 뭐 결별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신준호 회장은 따로 나와서 라면 회사를 설립했는데 그게 바로 이제 너구리 라면으로 유명한 농심이죠. 농심. 그런데 그 이후로도 형제 간의 화해는 이루어지지 않았고 서로 결국은 남남이 되었는데, 이제 가끔씩 롯데 가문의 기업인들을 소개하는 어떤 그 기사나 뭐 그런 것들이 어디 언론에 실리면은 이 농심에서 전화를 그 이제 언론사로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는 거기 좀 거기서 좀 빼주시오 <laughs> 이렇게 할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상 또 신격호 회장의 두 아들은 이제 경영권 싸움이 또 했죠. 이제 세상이 다 아는 좀 유명한 얘기인데, 자, 뭐 롯데월드에다 롯데백화점에다 맛있는 농, 농심 라면 뭐 그런 것으로 서로 싸우는 것보다 소박한 도시락을 먹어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더욱 높은 가치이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라고 성경 잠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 작년하고 올해 이렇게 교회에서 이렇게 점심을 못하니까 우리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지만 이 청소년부, 청년부 이 친구들이 소그룹이 이렇게 딱 끝나면은 이 편의점에 가서 <laughs> 삼각김밥 같은 것을 이렇게 사 먹거나 아니면 조금 비용을 좀 더 들이면은 이제 뭐 이렇게 김밥, 여기 아래 김밥 천국으로 가요. 자, 저렴한 것을 먹어도 그게 천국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사이좋게 그냥 이렇게 서로 교제하면서. 어, 그러면 김밥 천국도 천국이 되는 거죠. 예. 자, 마지막으로 사람의 마음을 살피는 말씀을 살펴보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 절에 예, 이렇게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고 하죠. 예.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자, 또 그리고 십사 장 십삼 절에는 웃을 때에도 마음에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겉모습으로 사람의 생각과 감정을 판단하기 쉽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본심을 모른 채 실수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너무 친교적이어서 타인에게 무례를 범할 때가 있죠. 본의 아니게. 제가 청소년기 때 동네 친구들 사이에 서로를 부를 때 친근감의 표현으로, 우리 특히 남자분들 그러시는 분들 많은데, 야이, 야이 엑스엑스야, <laughs> 뭐 십 원짜리야 하면서 막 이렇게 친근감의 표현으로 욕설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나고 나니까 이게 엄청난 언어 폭력이더라고요. 사실 서로가 하지 말아야 될 그런 말이었던 거죠.
자, 그렇게 말하는 것들은 결론적으로 자기의 영혼과 친밀감 형성에 거의 도움이 되지 않았던 언어 생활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서로에게 스스럼 없이 말했어도, 솔직하게 말했어도 존중하지 않는 말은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고 그것 때문에 또 나의 인격은 떨어지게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잠언 십사 장 십오 절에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이상 인간의 언어에는 결핍이 있기 마련입니다. 예, 따라서 슬기롭게 걸러서 듣고 가려서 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또 억울한 상황이 놓일 때 나의 말로 어떤 것들을 해명하기보다는 겸손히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 정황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타인의 마음을 더욱 잘 살피고 보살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능력과 힘이 생기게 됩니다. 웃음 뒤에 있는 슬픔도 읽을 수 있게 되고요. 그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가운데 깊고 선한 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본성은 죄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보혈의 은혜가 우리를 덮습니다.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바로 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붙잡고 친근히 하며 있는 힘을 다하여 주님을 따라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기애와 이기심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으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시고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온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가산으로도 얼마든지 좋은 일을 많이 할 수 있음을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주님께 많이 달라고 간구하기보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법을 더욱 훈련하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이 은혜 가운데 젖어들 수 있도록 사랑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언어 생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듯이 말은 힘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것이 말입니다. 좋은 말, 능력 있는 주님의 말씀을 서로가 서로에게 주고받는 우리 교우들, 우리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가 날마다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각자에게 필요한 해결 방법과 지혜의 말씀과 영적인 조명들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세우신 우리 정인교회에 함께하여 주셔서 사역하는 우리 목회자들과 섬기는 모든 직분자들을 강건하고 그 삶을 형통하게 이끌어 주시며 임직을 받기 위해 피특된 교우들이 영적으로 더욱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이 땅을 고쳐주시옵소서. 모든 분야와 영역들에 주님의 개입이 임하여서 진정한 평안과 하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주님과 더불어서 평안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에게 진정한 회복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새벽 기도를 마쳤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과 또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정인교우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사랑은 오래 참고 자신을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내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